스위스에서 예상치 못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안정적인 유통시장의 큰손이 매각 수순을 밟고 있다는데요. 게다가 AI 혁명을 이끄는 엔비디아는 엄청난 실적에도 불구하고 큰 도전에 직면했다고 합니다. 대체 스위스 경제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 스위스 현지 구글 트렌드에서 가장 주목받은 경제 뉴스들을 바탕으로 합니다. 먼저 스위스 유통체인 스파 스위스 소식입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 스파그룹이 인수한 스파 스위스 사업부를 수익성 악화로 매각할 예정입니다. 360개 이상 매장과 1,600명 직원이 근무하는 이 대규모 기업은 현지 스위스 소유주에게 매각되기를 희망하며 직원과 고객의 연속성을 보장하려 합니다. 이는 변화하는 유통시장 속 기업들의 고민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AI 선두주자 엔비디아 소식입니다. 최근 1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69% 급증한 441억 달러를 기록하며 시장 예상을 뛰어넘는 놀라운 성과를 발표했습니다. 특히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등 하이퍼스케일러 기업들의 강력한 AI 인프라 수요가 성장을 견인했는데요. 젠슨황 최고 경영자는 전 세계 AI 컴퓨팅 수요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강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미국 정부의 대중국 AI칩 수출 규제로 2분기 약 80억 달러의 매출 손실이 예상됩니다. 젠슨황 최고 경영자는 이 제재가 오히려 중국 경쟁업체들의 자체 칩 개발을 부추겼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는 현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의 중동 무역협정 일환으로 사우디아라비아의 대규모 AI칩 판매를 추진하고 새로운 클라우드 서비스를 선보이며 혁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AI 기술 패권 경쟁과 기업의 도전적 대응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스위스 의약품 및 생명공학 기업 론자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 소식입니다. BNP 파리바 엑산의 애널리스트는 론자 주식에 대해 시장을 상회한다는 평가와 함께 11% 이상의 상승 여력이 있는 목표 주가를 제시했습니다. 혁신적인 산업이 경제 성장을 견인할 수 있다는 희망적인 메시지입니다. 오늘 스위스 소식들은 글로벌 경제 변화 속 기업의 어려움, AI 기술 발전의 기대와 변수, 그리고 혁신이 주는 희망까지 다양한 공감 포인트를 던져줍니다. 멀리 스위스 소식에서도 우리 삶과 연결된 흐름과 가능성을 발견하며 공감의 영역을 넓혀갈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